네, 이번 순서는 다양한 생활 정보와 뉴스를 밀착 취재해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뉴수다 시간입니다. 학업 스트레스, 학교 폭력, 집안 문제 등 다양한 고민으로 많은 청소년들이 자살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. 올해 팔월에만 해도 약 칠십여 명의 초중고 학생들이 자살을 택했다고 하는데요. 아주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러한 청소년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역 내에서 생명 존중을 알리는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청소년 자살의 심각성과 예방 캠페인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제를 밀착 취재한 김영희 기자님 오늘 스튜디오에 나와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청소년 자살과 또 예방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텐데요. 생명사랑 릴레이 캠페인 어떤 캠페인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생명사랑 릴레이 캠페인은 되게, 어, 되게, 어, 한국 자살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좀 얘기가 전해지는데 오이시디 국가 중 자살을 인해서 사망률이 높다고 해서 저희가 자살 방지 대해서 심각성을 좀 알리고 생명 존중함을 대해서 인식시키고자 하는 그런 캠페인입니다. 예.
이 캠페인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?
어, 사, 어, 생명사랑 릴레이 캠페인은 그 구월 십일은 세계 자살 방지의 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이시디 국가 중 우리나라가 청소년 자살률이 어, 좀 심각하게도 세계에서 오 위라고 얘기를 하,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이런 계기로 저희가 저 시월 달, 십일월 달 두 달간 의정부시 자원봉사와 연계를 해서 청소년 지도협의회와 같이 각동 십오 개 동에서 어, 위원들과 청소년들을 모집하여 음, 그 지역의 청소년들이나 어른들한테 이렇게 알리는, 알리는 그런 홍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 이런 캠페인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?
이제, 어, 저희 우리나라가 그, 어, 오이시디 국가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오 위라는 그런 순위를 지금 안, 안고 있지 않습니까?
청소년 자살률이요.
그래서 네, 그렇죠.
예.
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계기로 해서 제가 조금만 청소년들에게 좀 도움을 되고자 해서 이런, 어, 연계를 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이어받아 진행되는 이런 릴레이식의 캠페인이 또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음, 일단 저기 캠페인을 하, 이제 하게 되면 밀집된 구간을 하게 되면 어느 그 구간만 홍보를 하, 하게 되면 그 역할이 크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동마다 거리를 좀 재어가면서 십오 개, 십오 개 동에서 각 동에서 그 거리를 알고 또 그 지역을 잘 알다 보니까 구석구석 저희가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이제 만들 수가 있고 또 많이 홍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릴레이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
예.
네. 그럼 캠페인을 좀 더 전파해서 널리 알리는 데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. 주로 홍보를 하는 곳은 어디인가요?
음, 그 밀집된 장소가 있고요. 그 외진 곳도 많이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을 하고 있고요. 예를 들면 골목이나 학교 주변이나 그다음에 도로가. 그러니까 사람들도 많이 왕래하는 곳도 그렇게 우리가 또 홍보를 해야 될지, 해야지만 또 그만큼 그 여-, 어, 그 저희가 전해드리고 싶은 그 내용이 전달이 될 것 같고요. 또 외진 곳, 그 밀집된 곳 그런 곳도 저희가 구석구석 그런 데를 찾아가서 이런 걸 가-, 단체로 이렇게 아이들과 이제 그 위원들이 그게 이제 그 캠페인을, 캠페인의 의미를 더 담을 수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저희 이제 청소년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오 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또 자녀를 둔 학부모 입장에서 이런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
하, 한마디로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. 안타까운 일이고 마음이 아프고요. 어, 그런 소식을 또 접할 때마다 음, 미리 좀 내가 좀 알았으면, 그 내 주위에만 그런 일이 있을 때, 아, 미리 좀 알았으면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이게 이런 내용들이 언론을 통해서 또 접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너무 아프고, 이게 다 자식을, 어, 가-, 자식과, 자식을 이제 그 하는 엄마들의 마음이 아닐까, 뭐 같은 마음이 아닐까, 뭐 생-, 뭐 생각이 들고요. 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도, 어, 좀 그런, 아, 뭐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, 우리 모두의 잘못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, 마음이 좀 찢어지는 음, 내용도 있습니다. 네.
네, 저도 그렇게 청소년 자살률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높은지 모르고 있었는데, 어, 이 아이들이 이 캠페인을 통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지요?
음, 첫째로 저기 소중한 친구나 가족을 잃을 수가 있고요. 그죠? 그리고 그냥 무관심은 죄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무관심은 죄인 것 같고, 주위를 둘러봤으면 좋겠고, 친구라면 느낌으로 알았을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왕따를 당했을 때 그 주변에 이제 환경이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의 눈치 때문에 어, 쉽게 접근을 못하는 거를 이 이제 이 친구들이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이제 아이 그 친구한테 문자로 통해서 어, 어, 좀 뭐 사랑한다라든지, 그다음에 조심히 학교로 와라라든지 그런 간단한 문자를 통해서 이 아이들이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거든요.
네.
근데 절대 방관하고 돌이킬 수 없는 큰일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주의 있게 본다면 귀중한 친구라든지 가족을 잃는 슬픔을 갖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합니다.
네.
네.
네. 아이들이 그 생명 존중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이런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캠페인 외에 어떤 활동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음, 어디서 본 내용인데요. 공감이 좀 되는 내용이 있더라고요. 함께 나눔으로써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참 굉장히 또 공감된 말 같아요.
네.
저, 저한테는. 그래서 지역사회에서나 교육부에서 좀 더 관심을 갖고 학교 안이나 밖에 좀 다양하게 전문적인 그런 다룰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, 그 제가 이제 전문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표현을 못하지만 그런 걸 좀 관심을 갖고 이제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서 아이들이 그렇게 쉽게 어, 자기를 이제 그 잃지 않는 그런 거를 좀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네, 정부나 뭐 지자체 차원의 정책적 지-, 지원도 같이, 어, 따라야 할 것 같은데요. 어, 끝으로 또 자녀를 둔 어머니 입장에서 사춘기를 겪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.
아, 진짜 좀 그 사, 그 당시에는 좀 힘들겠지만, 힘들겠지만 헤쳐갈 강- 방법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방법을 아이들이 아직까지는 어리다 보니까 이거를 어, 어떻게 뭐 표현할 방법이라든지 그런 생각이 되게 이제 좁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좀 되는 것 같은데 쉽게 저버리지 않았으면 싶고요.
네.
일단 또 용기를 내서 누구에게 꼭 도움을 청했으면 좋겠고 또 그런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어디서 어떻게 내가 어디서 이걸 도움을 받지? 또 모르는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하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도움이 될까? 이런 이런 생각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분명히 그렇게 받아주는 곳이 분명히 있어요. 있는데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모르다 보니까 자기만의 생각을 혼자 풀 생각하지 말고 이제 주위의 친구라든지 아니면 도저히 이게 아, 나는 이게 좀 힘들 것 같다 하며 이거 사랑의 생명이라는 전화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그런 곳에서 전화를 해서 그 자기 신분을 안 밝혀도 이렇게 문자라든지 그런 내용을 다 어, 이렇게 답변도 받을 수 있고 또 내용을 직접적으로 전화로 통화도 할 수 있고 그 자기가 이제 그런 주어진 환경을 다 소화를 시킬 수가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게끔 그런 데서 조금 문을 좀 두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네. 어, 이렇게 힘든 청소년들이 손 내밀었을 때 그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우리 어른들이 많이 곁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캠페인 많이 활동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자리해 주신 김영희 기자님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생명사랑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청소년들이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청소년 자살률 영 퍼센트를 기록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